이제 관심을 갖고 학회 때마다 추진해온 그런 특별기획 세션인데, 오늘은 특히 더 아주 흥미로운 그런 주제를 가지고 발표와 토론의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오늘 발표하실 두 분을 먼저 소개해드리면, 학문의 진화와 융복합 연구를 발표하실 부산대 강신익 교수님은 치의학전문대학원의 의료인문학 교실에서 연구와 강의를 맡고 계십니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그 뉴런에서 지역사회까지 주제로 정책연구는 어떻게 자연과학 연구로부터 도움을 얻을 수 있는가 하는 주제로 발표해 주실 고려대 정혜주 교수님은 보건의료, 어, 보건정책관리 전공이시고 이제 고대 보건과학대학에서 근무하시는 교수님이십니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 김한석 교수님, 아, 토론자도 함께?
아직 도착을 안 하신
예. 그러면 연대 책임으로 있다가 토론자 두 분은 이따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실은 그 이 주제가 굉장히 중요하고 흥미있기 때문에 어, 충분한 시간을 들여서 그 말씀을 듣는 것도 한 방법이지만, 또 이제 토론을 통해서 추가적인 답변 형식으로 좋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이기 때문에 제가 희망하기는 발표하시는 두 분께서 이십 분, 길면 이십오 분 정도 말씀해 주시고, 그 다음에 지정 토론자 두 분께서 십 분씩, 그리고 나머지 시간은 방청석에 계신 선생님들이 토론에 참여하실 수 있는 그렇게 시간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그럼 어, 먼저 강신익 교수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아, 강신익입니다. 어, 학회 처음 <laughs> 왔고요. 좀 생소합니다. 그리고 아마 제 그 발표 제목과 제 그 전공 이런 걸 들으시면 좀 의아해하시는 분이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제가 대학, 치과대학 소속이고요. 저는 전공이 의료인문학으로 되어 있는데요. 어, 잘 어울리지 않는 그런 조합일 것입니다. 아마도. 제가 그 제가 살아온 것도 어, 치과의사로 한 이십 년 살았고요. 어, 그리고 철학을 조금 공부를 해서 어, 의과, 처음에 의과대학에서부터 어, 인문의학이라고 하는 과목을 만들어서 이제 한 십 년 정도 해왔습니다. 그러다가 어, 지난 어, 해에 에, 학교에 옮겼습니다. 지금 제가 해오고 있는 일들은 주로 그 의학의 어, 학문적 배경 이런 것들을 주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우리나라는 잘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만 소위 말하는 의철학, Philosophy of Medicine이라고 하는 그 학문 분야가 이제 어, 유럽이나 미국에서 있는데요. 어, 그 저, 의철학을 중심으로 공부를 했고요. 어, 그리고 이제 역사, 그다음에 윤리 이런 것들을 어, 공부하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얘기는 어, 학문의 진화와 융복합 연구라는 제목인데요. 아까 잠깐 말씀드렸더니 지난번에도 이제 학회에서 어, 융복합 연구에 대한 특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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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션을 운영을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어, 그렇게 이제 그 지난번에 최재천 교수님이 오셔서 특강을 하셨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어, 그 말씀 드렸는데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최재천 교수님에 대한 약간의 비판을 <laughs> 포함해서 어, 학문이 발전해야 될 방향에 대한 그런 방향을 나름대로 제시해보는 그런 쪽으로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간 것 마찬가지로 진화라는 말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진화라고 하는 말은 어, 보통 뭐 생명의 에 쓰는 말입니다만 지금 학문이라고 하는 곳에 이제 진화라는 말을 썼거든요. 그래서 학문이 어떻게 진화해 가는가. 진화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그 개념이 아시다시피 자연선택이죠. 그래서 다양한 변이가 어, 생성이 되고 그 중에서 적응한 어, 형질을 가진 개체가 살아남는다는 거거든요. 학문도 마찬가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학문도 다양한 그 학문적인 관심과 관점들이 어, 생겨야 되고, 되고 그, 그 이후에 이제 그 중에서 그 환경에 적합한 그것이 살아남, 살아남아서 발전하게 되는 것이 아니냐, 그런 의미에서 이제 이런 얘기를 썼고요. 그런 방향, 발전, 진화를 하려면은 최소한도 학문들이 지금까지 누리고 왔던 그 어떤 자기 그, 어, 학과의 특권을 버리는 것부터 출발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융복합 연구라는 것은 에, 그런 다, 다양한 변이를 만들어내는 과정이다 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좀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그러니까 어, 진화를 어, 한쪽에서 이해를 하면 진, 어, 진화는 적자생존이다라고 이해를 하죠, 우리가. 그래서 어, 적합한 것이 살아남고 그렇지 않은 것은 도태한다라는 생각인데 어, 그, 그 얘기도 분명히 맞는 얘기입니다만 진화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그것보다도 전제되는 것이 일단 변이가 생성돼야 되거든요. 변이가 생성되지 않으면 선택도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진화에 대한 설명은 대개 후자, 적자생존의 방점이 찍혀있죠, 여태까지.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다소 비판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 진화를 얘기하면 우리는 다윈을 빼놓고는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찰스 다윈이 이제 그 지난 이천구 년도에 어, 영국 캠브리지에서 그 다윈 탄신 이백 주년 기념 행사를 했습니다. 어, 근데 재밌는 거는 그, 그, 그 행사의, 큰 행사의 캐치프레이즈가 뭐였는가 하면 Think different입니다. 아, 그건 그 애플, 제 애플의 스티브 잡스고요. See things differently. 사람을 달리 보자라는 것입니다. 표어가. 그래서 그, 그, 그때 제가 갔었는데 보면 노벨상을 받은 그, 그 과학자가 나서 오백 명이 모인 데서 강의를 하는데 티셔츠를 입고 해요. 거기, 거기 딱 그 써있어요. See things differently. 그런 티셔츠를 입고 샌들을 신고 강의를 하더라고요. 제가 굉장히 감명 먹었습니다. <laughs> 국제학회에서 노벨상을 받은 과학자가 샌들 신고 티셔츠 입고 삶을 달리 보자라고 강의하는 거, 그 장면을 보고 굉장히 감동을 받았었는데, 어, 바무스라고 하는 사람 굉장히 유명한 미국 사람입니다. 그래서 근데 이 다윈이 사실 세상을 바꿔놓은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 어, 그것이 세상을 보는 다른 눈을 가졌기 때문인 것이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다윈이 가졌던 생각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자, 어, 진화의 두 가지 메커니즘 중에서 두 가지, 두 가지 다 강조한 사람이거든요. 근데 이후에는 이것이 변이보다는 에, 선택이라고 하는 점이 많이 강조했다는 측면에서, 그리고 후세 학자들은 다윈으로부터 변이는 받아들이지 않고 적자생존만을 받아들였다는 그런 생각을 해서 다윈은 경쟁을 강조, 경쟁이라는 가치를 강조한 사람으로 우리에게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동시대의 인물 중에서 크로포트킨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러시아 사람인데요. 러시아 왕자입니다. 왕자지만 어, 상당히 그 뭘까요? 아나키스트였죠. 그 아나키스트로 혁명가로서 살았지만 다윈은 주로 열대지방을 여행하면서 어, 그 진화론을 발전시켰고요. 크로포트킨은 어, 시베리아의 툰드라 지역을 여행하면서 어, 생명현상을 강조했습니다. 그 다윈 같은 경우는 열대지방에는 그, 그 환경이 좀 풍부하기 때문에 어, 많은 생명들이 서로 부대끼면서 경쟁을 하는 그런 상황이었고요. 어, 크로포트킨이 연구했던 툰드라 지역은 굉장히 어, 환경이 열악하기 때문에 생명체들끼리 뭉쳐서 자연환경에 어, 적응하려고 노력하는 그런 모습을 주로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은 경쟁을 강조하는 이론을 강조하게 되고 가지게 되고, 한 사람은 상호 부조, 협동을 강조하는 그런 이론을 발전시키게 됩니다. 그런데 결국은 이제 이 두 그 이론 중에서 어, 경쟁이 강조되는 다윈의 이론이 적자였죠. 살아남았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 크로포트킨, 다윈을 모르는 사람은 없지만 크로포트킨 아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그만큼 우리 사회가 십구 세기 이후에 경쟁을 중심으로 한 그런 가치를 가지고 살아왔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러한 그, 그때, 그래서 그 당시에는 뭐 논쟁이 있었습니다만 다윈에 대한 논쟁은 주로 어떤 신학적인 논쟁이었지 이걸 협동이냐 뭐 경쟁이냐 이런 논쟁은 아니었었거든요. 그래서 다윈이 이제 신, 신의 권위에 도전한다는 것 때문에 이제 아주 심각한 논쟁이 붙었습니다만 협동하고의 대, 그 대립구도는 만들어지지 않았었거든요. 근데 이십 세기에 오면서 그런 구도가 만들어집니다. 잘 아시는 리차드 도킨스가 이기적 유전자라는 책을 쓰죠. 그래서 어, 유전자 중심의 시각으로, 시각으로 보, 세상을 바라보게 되죠. 그러니까 이기적이라고 하는 말이 어, 또 다시 그 다, 다윈이 가지고 있었던 경쟁이라는 말에 덧붙여져서 어, 확산이 되게 됩니다. 에, 근데 이기적 유전자, 그 다음에 이제 저 도킨스 말고도 어, 저기 그 하버드 대학에 있는 에드워드 윌슨이라는 분이 사회생물학이라는 책을 쓰죠. 그래서 그것 또한 아주 격렬한 논쟁을 불러일으킵니다. 그 논쟁을 불러, 불러일으키는 요지는 뭔가 하면 어, 이 이 차 대전 때 독일 나치와 일본군이 저질렀던 그 반인륜적인 행위, 그러니까 어, 인종 말살이라든지 어, 이런 이런 행위 우생학이죠. 그러니까 어, 우수한 종자를 살아, 살아남기고 그렇지 않은 종족은 멸종시켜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논리가 지나치게 큰 그 임팩트가 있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반발로 어, 하버드대학의 그 스티븐 제이 굴드라는 분이 이제 그 진영을 나눠서 한쪽은 경쟁을 강조하고 한쪽은 협동을 강조하는 그 진영이 나눠서 아주 열띤 경쟁을, 논쟁을 벌이게 되죠. 어, 근데 이런 논쟁이 우리나라에서도 사실은 벌어집니다. 구십 년대에 오게 되면 최초로 어, 한국의사, 대한의사학회하고 한국과학철학회의 동시 저, 협동으로 그, 이것, 이것을 다 최초의 그 학술대회가 개최가 되죠. 그래서 그때의 논쟁은 생물학적 결정론의 문제였거든요. 생물학적으로 이걸 결정됐느냐 아니냐라는 문제를 갖고 토론을 벌이기 시작했습니다. 어, 그리고 그 이후에 어, 이제 한국에서 이제 이런 논쟁을 어, 주도한 분은 어, 지난번에 이 학교에서 강의하셨다고 하는 최수천 교수님이시죠. 최수천 교수님이 어, 그 에드워드 윌슨의 어, The Consilience라고 하는 책인데 그걸 통섭이라는 말로 번역하셨죠. 그래서 그, 그 책이 이제 어, 어, 한국사에서 굉장히 큰 히트를 치면서 통섭이라는 말이 유행을 하게 되고 어, 그 사회생물학 아이디어가 굉장히 널리 확산이 됩니다. 또, 또 마찬가지로 이제 거기에 대한 반대 진영이 있었죠. 그래서 또 마찬가지로 몇 번 그 아주 심, 심각한 토론을까지, 토론, 토론회를 벌이기까지 했습니다만, 저도 참석을 했습니다만, 어, 결국은 제대로 된 토론은 있지 않고 없었고, 각자의 입장만을 확인하는 선에서 끝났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이 문, 이런 문제가, 아, 우리 학문의 현주소다라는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바로 어, 상대방의 입장에 대한 이, 대해서 제대로 이해하려고 하는 노력이 없는 학과 중심주의 사유의 대표적인 사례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실 그, 그 미국이나 유럽에서는 여전히 논쟁이 진행 중이긴 합니다만 상당 부분 내용적으로 해소가 됩니다. 이, 이 문제가. 예를 들면 어, 본성은 타고나느냐 길러지느냐는 문제, nature versus nurture 논쟁도 어, nature via nurture라고 하는 말 정리가 됩니다. 양육을 통한 본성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본성은 애초부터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어, 유전자라는 게 있다 하더라도 그것이 에, 환경에 적응하면서 만들어지는 본성이다라고 하는 그런 식으로 어, 논리적으로 정리가 되어 가고 있는 반면에 한국 사회에서는 여전히 사회생물에게 옳으냐 그르냐라고 하는 그 어, 명제만을 놓고 논쟁을 벌이고 있는 상황이죠. 그 재밌는 거는 어, 서양에서 그런 논쟁이 벌어져서 천구백칠십 년대 논쟁을 어, 일으켜 불러일으켰던 에드워드 윌슨이 사회생물학이라는 책을 썼죠. 그리고 어, 그 사회생물학 쪽의 태두죠. 어, 그런데 그분이 최근에 입장을 전환합니다. 입장을 전환해서 물론 생물학적 논리입니다만, 어, 그건 이제 생물학적 논리로 얘기하면 선택의 단위 문제입니다. 선택의 단위가 유전자냐, 개체냐, 집단이냐, 뭐 이런 논쟁이 벌어지는데 이분은 어, 도킨스의 논리에 따라서 유전자 어, 중심의 사유를 유지를 하시던 분이 최근 들어서 어, 입장을 변, 어, 바꿔서 어, multi-level selection, 다, 다 수준에서 선택이 일어난다. 그러니까 유전자에서도 일어나고 개체에서도 일어나고 집단에서도 일어나고 각 모든 수준에서 일어난다고 하는 논리를 지지하기 시작합니다. 그분이 어, 최근에 쓴 책의 제목이 앞에 어, 들어간 표지가 이런 겁니다. 우리는 어디에서 왔고 우리는 누구고 우리는 어디로 가는가 라고 하는 그 이 고갱의 그림을 갖고 이제 설명을 하시는데, 이분이. 에, 이분의 주장에 의하면 지구상에서 가장 진화적으로 성공한 그, 어, 생명이, 생물이 뭐냐라고 물었을 때 이분은 두 종을 얘기합니다. 하나는 개미고 하나는 인간이라는 거죠. 근데 개미와 인간이, 그러니까 사실상 뭐 전, 저기, 개미라고 하는 그 생명이 전 지구를 뒤덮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리고 인간이라고 하는 종도 엄청나죠, 지금. 생각해보시면 이십 세기 초만 하더라도 한 저 조선 사람의 평균 수명이 삼십 대였는데 지금 팔십이 넘었지 않습니까? 이 정도로 그 인구 수에 있어서나 어, 엄청나게 이제 그 성공한 어, 종족이라고, 종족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건데 그것이 뭐 때문이냐 하는 것이죠. 그 에드워드 윌슨의 말에 의하면 어, 협동성이라는 것이죠. 개미도 그렇고 인간도 그렇고 상호 협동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이렇게 됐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진화 논리에서 경쟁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것 하나만 가지고 모든 걸 설명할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쪽으로 입장을 바꿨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아주 절친한 그 동료였던 도킨스와 돈을 돌죠. 도킨스하고 어, 척을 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 아주 재미있는. <laughs> 자, 융복합이라는 얘기 잠깐 하고 마치겠습니다. 시간이 많지가 않은 것 같은데.
그 매트 리들이라고 하는 진화생물학자가 있습니다. 그분이 이제 테드 강연에서 가지고 온 그 슬라이드가 이겁니다. 두 개의 사물을 놓고 보자는 거예요. 하나는 손도끼고 하나는 마우스거든요. 둘 다 이제 손, 손목에, 손, 저, 손, 저, 손, 손악에 들어오죠. 이게 다 차이점이라는 거죠. 돌, 손, 어, 돌도끼는 한 사람이 하루 종일 또는 며칠 동안 두들겨서 만들어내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것이 할 수 있는 기능은 몇 가지 없죠. 마우스라고 하는 것은 이, 이 마우스 하나를 혼자서 제작할 수 있는 사람이 세상에 아무도 없다는 것이죠. 다 다른 데서 어디서 만들어 오거나, 그 아이디어도 그렇고요. 아이디어도 그렇고, 그 부품도 그렇고, 모든 것이 다 다른 사람의 노력이 없으면 어, 불가능했던 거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이 할 수 있는 기능은 무궁무진하다는 것이죠. 똑같은, 똑같은 사이즈의 사물을 비교해놓고 이 차이, 이 차이를 비교합니다. 어떻게 우리는 이런 마우스와 같은 것을, 돌, 손도끼로부터 마우스 같은 것을 만들어낼 수 있겠는가? 매트 리들의 주장에 의하면, 어, 아이디어들의 섹스라고 표현합니다. 생각들의 에, 교류. 생각들이 서로 교잡되는 가운데서 이런 것이 이루어졌다는 것이고요. 에, 그래서 이제 그, 어, 어, 말하자면 협동이라고 하는 것이 에, 강조되기 시작한 것이죠. 에, 에, 구십 년대까지만 하더라도 전 세계적으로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만 경쟁이라고 하는 가치를 가장 중요시했다면, 어, 매트 리들이나 이 이후에 에, 생물학적 논의에서는 여전히 협동이라고 하는 것이 화두가 되고 있고, 또 그중에서 또 공감이라고 하는 것들이 여러 가지 면에서 이제 과학적 증거들을 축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런 뭐 손도끼와 그다음에 마우스나 또는 뭐 모든 분이 가지고 계신 스마트폰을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이건 완전히 손, 손 안에 있는 컴퓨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것이 어떻게 가능했냐. 저도 참 생각, 생각할 때마다 참 놀랍습니다. 이게 들어온 지 벌써 십 년? 십 년도 채 안 되죠. 아이폰 처음에 들어왔을 때. 지금은 뭐 이게 완전히 우리 문화를, 문화가 됐죠. 우리, 우리 몸 자신이 돼버렸죠, 이제는. 그 정도로 이제 이, 이 아이디어들이 섞인 것들의, 것에 의한 영향을 또 우리도 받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본성도 이런 인공물의 영향을 계속 받고 있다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nature via nurture가 가능하다는 것이죠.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어, 크게 히트는 못 쳤습니다만, 제레미 리프킨이라는 분이 쓴 책이 이제 공감의 시대라는 책이 있는데요. Empathic Civilization인데요. 어, 이분의 주장에 의하면, 어, 인류의 그 아까 이제 그, 저, 에드워드 윌슨이 에, 지구상, 지구를 정복했다고 하는 개미와 인간 중에서 인간이 에, 이렇게 지구를 뒤덮을 수 있었던 것은, 어, 교류, 교역, 이런 것들 때문에 가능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그 증거들을 쫙 그 아주 일목요연하게 설명을, 명쾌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공감이라고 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것이고요. 이건 뭐, 어, 인터넷에서 찾아온 겁니다만 참 재밌죠? 그죠? 뇌를 이렇게 여러 선들이, 어, 모여서 있는 그런 모양으로, 어, 상징을 해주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어떤 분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그 자본주의가 발전하는 데 있어서, 어, 자본주의의 기본적인 논리가 뭐였죠? 아담 스미스의 보이지 않는 손이었지 않습니까? 보이지 않는 손인데, 최근에는 그걸 패러디해서, 어, 우리는 invisible hand가 아니라 invisible handshake를 하고 있다.
보이지 않는 악수를 하고 있는 거다, 우리는. 그런 이제 주장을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건 이제 뭐 뇌 이야기, 뇌인데요. 뇌는 이렇게 아주, 어, 거의 무한대에 가까운 그런 경우수를 만들어내고 있는 거죠. 그 뇌의 그 뉴런들의 그 커넥션의, 커넥션의 개수, 그 경우의 수는 무한대죠, 거의. 무한대, 무한대이기 때문에, 어, 뭐, 뉴런의 하나가 천 개 정도의 시냅스를 이루는데, 어, 우리 뇌에는 약 천억 개의 뉴런이 있다는 것이죠. 근데 그것이 서로 간에 시냅스를 맺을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무궁무진합니다. 그만큼 다양한 변이를 생성할 수 있는 게 우리 뇌라는 것이고, 실제로 최근 신경과학에서는 뇌 가소성이라고 하죠. Neuroplasticity. 뇌 가소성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연구가 굉장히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고요. 가장 극적인 예로는 어, 뇌가 한쪽밖에 없이 태어난 아이가 정상적으로 사는 그 사례, 그런 사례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그 reserve가 많다는 거죠, 그 뇌에는. 그 어떤, 어떤 부분이 망가지면 우리가 충분히 어, 발육을 한 다음에, 성장한 다음에 거기에 망가지면 심각한 장애가 오지만, 어, 발육 이전에 거기가 장애가 오다 하더라도, 하더라도 우리는, 우리 뇌는 어, 새로운 커넥션을 만들 수 있는 그런 reserve가 많다고 하는 거죠. 그만큼 우리 뇌는 다양한 성을 만들어낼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여태까지 유전자라고 하는 것은 우리 생명을 결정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었거든요. 그렇지만 어, 유전자, 유전학에 있어서도 지금은 상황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유전, 유전학, 유전학 내에서도 유전자를 그렇게 도킨스처럼 그렇게 그 하나의 실체로 정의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들이 많은 생물학자들이 얘기를 하고 있죠. 어, 이건 이제 그 아이티의 시초죠. 그 알란 튜링이라는 분이죠. 이분은 이 동상을 보면 오른쪽에 사과를 들고 있습니다. 그죠? <clears throat> 이분이 이제 사과, 독이 든 사과를 베어 먹고 죽었죠. 자살했죠. 근데 이분이 자살한 이유가 뭐냐? 동성애자였습니다. 이, 이 사람은 이 차 대전을 연합군의 승리를 이끄는데 엄청난 기여를 한 분인데 전후에 동성애자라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그래서 아주 심각한 그 압박을 받습니다. 그래서 막, 어, 호르몬 주사를 맞고 강제로, 어, 그러다가 결국은, 어, 독이 든 사과를 먹고 자살을 하죠. 어, 그게 뭐냐면 어떤 변이를 사용하지 않는 <laughs> 우리, 우리 사회의 어, 그런 단면이었다고 하는 것이죠. 어, 사과가 그, 이, 저, 상징인 애플사의 스티브 잡스. 어, 근데 이제, 어, 실망스럽게도 그 스티브 잡스의 자서전을 읽어보면 이 스티, 저기, 애플사의 이 사과는 알란 튜링의 사과랑 아무 관계가 없답니다. <laughs> 그 소문만 그렇게 났고, 자기가 사과농장에서 아르바이트 했는데 그때에서 했다고 그래서 좀 실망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분들은 생물학자들인데요. 생물학자인데 생물학적 연구 결과를 토대로 철학을 하신 분들이죠. 마투라나, 바렐라. 바렐라는 얼마 전에 돌아가셨고 마투라는 아직 있는 분. 두 분 다 저 칠레 출신입니다. 칠레 출신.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많이 번역되어 있습니다. 아인슈타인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어떤 문제에 대한 해결책은 그 문제를 일으키는 사유의 양식 속에 머무르는 한 절대로 나오지 않는다. 그러니까 어떤 문제가 생겼으면 문제가 생기면 이 문제가 내가 어떤 생각을 하는 그, 그 틀 속에서 나온 것인지 아닌지 생각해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거라고 하면 생각의 틀을 바꿔라는 거죠. 그래야만 새로운 생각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상대성 원리가 나왔다는 거고요. 어, 알프레드 토버라고 하는 제가 좋아하는 그 의사이면서 면역, 면역학자이면서 철학자인 분이신데 이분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과학은 사실과 가치의 관계가 진화의 양상이다. 여태까지는 과학은 사실의 세계를 다루는 것이지, 그죠? 가치는 과학이 다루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인문학도 마찬가지죠. 인문학은 과학적 사실과는 아무 관계가 없는 학문이라고 생각했던 겁니다. 그렇지 않다고 하는 거죠. 그래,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죠. 제가 주장하는 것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과학과 인문학과의 상호 소통이 없이는 새로운 발전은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 이제 이런 그, 이거 제가 잘못했는데요. 이겁니다. 지금부터 잠깐 이제 최재천 교수님 비판하겠습니다. 최재천 교수님 쓰신 그 통섭은 이거죠. 이겁니다. 잡을 통자에다가 다스릴 섭자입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생물학으로 모든 다른 학문들을 포섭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도정일 교수님이 이걸 갖다 생물학적 제국주의라고 표현하셨어요. 그러니까 사회생물학이라고 하는 것은 이 통섭이에요. 근데 우리는 이 통섭이란 말이 유행할 때 이, 이, 이 통섭을 보면서 뭘 생각해? 이 통섭을 생각했습니다. 그죠? 서로 통하고 왔다 갔다 하는. 그죠? 그러니까 이게, 이게, 이게 사실은 제가 제, 제 생각에는 통섭이라고 하는 담론에 성공할 수 있었던 배경이다. 그거는 저 통자를 보면서 이 저 통자를 생각했다는, 생각하도록 했다는 겁니다. <laughs> 이게 성공의 비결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어, 심하게 얘기하면 사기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최재천 교수님이 얘기하는 통섭은 이 통섭이거든요. 생물학을 설명하자는 거거든요. 제가 얘기하자는 통섭은 그게 아닙니다. 생물학과 인문학과 사회과학이 서로를 이해하면서 서로 어, 침투해 들어가서 어, 새로운 만들어내자고 하는 것이지 이런 통섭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consilience라고 하는 원래, 원래 말의 의미가 점핑 투게더, 같이 뛴다는 뜻입니다. 같이 뛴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비유적으로 말씀드리면 최재천 교수님이 생각하는 통섭 같이 뛰는 거는 우리 스카이 퐁퐁이죠. 스카이 퐁퐁 각자, 각자 뛰잖아요. 제가 말하고 하는 consilience 같이 뛰자고 하는 건 뭐냐면 그 애, 저 애들 놀이터에서 트램볼린 이런, 이런 천 위에서 애들 같이, 같이 뛰잖아요. 한, 한 놈이 뛰면 그 놈, 그 놈 옆에 놈도 흔들리잖아요. 그런 것이 같이 뛰는 것이 아니겠냐는 겁니다. 스카이 퐁퐁은 딱딱한 바닥에서 서로 뛰는 거죠. 서로만 뛰어요. 서로만 뛰, 서로 그 뛰는 것에 영향 서로 못 미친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런 통섭이 아니라 저런 통섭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제가 지금 학문의 발전 방향을 쭉 설명, 그, 그 해보는 건데요. 그냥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정리하면 <clears throat> 되게 이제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Interdisciplinary, 그, 저 뭐, 다른 과과끼리 활동하고요. 또는 많은 과가 같이 하기도 하고요.
근데 진정으로 필요한 것은 저는 transdisciplinary라는 것이죠. 서로 가로지르는 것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건 과학계에서도 마찬가지고 인문학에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하고 있는 공부가 이제 그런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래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런 주장을 드리는 것이고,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요거 제가 슬라이드는 <clears throat> 비케이 사업을 평가하는 그런 그, 저, 연구가 있습니다. 거기 제가 융복합 분야를 맡고 있는데, 거기 발표했던 내용들을 제가 가지고 온 건데요. 어, 비케이 사업에 있어서 융복합 사업이라는 게 있거든요. 근데 그런데 그것이 제가 보기에 상당히 문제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를 이렇게 정리를 해놓은 겁니다. 우선 통섭과 마찬가지로 융, 과거엔 통섭이라는 말을 많이 썼지만 지금 융복합이라는 말을 많이 쓰더라고요. 근데 융복합이라는 것이 정확히 정의가 되어 있지 않, 않, 않다는 거예요. 개념 정의가. 그래서 그런 개념 정의가 필요하다고 하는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어, 뭐 그런 겁니다. 그 다음에 과학과 인문학과 소통할 수 있는 구조가 전혀 없다라고 하는 것이 제가 강조했던 것이고요. 에, 그래서 어, 학문이라고 하는 학문 세계에서도 역시 생태계가 형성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래서 학문 세계에서도 과독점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저는. 어, 그래서 학문의 그 어떤 새로운 그 생태를, 생태, 건강한 생태를 가지는 학문의 생태계를 만들기 위해서라도 학문의 다양성이 우선 필요하고, 그러려면 어, 다양한 관점들이 서로, 서로 인정할 수 있는 다양한 관점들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새로운 연구 영역을 개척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남들이 하는, 서양 사람들이 하는 것만 쫓아가고, 어제 어떤 행정학과 선생님 말씀 드렸더니 그러더라고요. 우리나라 행정학 선생님 많이 계신데, 우리나라의 행정학자들이 논문을 써야 되기 때문에 논문 쓰기, 쓰기 쉬운 데가 뭐 미국의 무슨 카운티에, 무슨 카운티에 뭐 쓰레기 처리 시설 이런 걸 논문을 쓴다는 거죠. 그래서 막 어, 그분이 굉장히 뭐, 어, 그 분개를 하시는데, 이래서 학문이 안 된다. 우리 문제를 풀어야 된다는 거지 않습니까? 학문이라고 하는 것이 원래 우리의 문제를 풀기 위해서 하는 건데, 우리는 그냥 외국에서 들어온 학문을 그대로 틀에 따라서 쫓아가는 경향이 있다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런, 이런 방향으로 어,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요. 그 제가 뒤에 붙여놓은 그, 그런 제가 언젠가 사회생물학 어, 토론, 대동철학이라는 학회에서 어, 사회생물학에 대한 토론에서 제가 발표했던 논문인데, 거기 보면 제가 자세하게 이런, 이런저런 이야기도 써놨고요. 특히 사회생물학이라고 하는 것이 어, 지금 새로운 방향을 어, 택해야 되겠다. 그래서 저는 이제 생명인문학이라는 말을 썼습니다만, 생명을 중심으로 한, 해서 거기에 과학적 지식과 인문학적 가치, 어, 이런 문제가 같이 어, 녹아들어갈 수 있는 그런 새로운 연구 영역을 개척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이 제 결론 말씀입니다. 감사합니다.